안녕하세요. 자, 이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목자, 자, 입구자로 바꿔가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뭐 날일자 굳힘, 눈목자. 확실하죠? 실리가 한 이십 집. 자, 자 여기서는 걸, 갈라침, 걸침, 삼삼 셋 중에 하나. 이쪽을 걸치고 싶진 않아요. 왠지. 왜냐하면 이제 우상기의 형태가 뭔가 발전성이 좀 없는 모습이라 여길로 가고 싶진 않고 이거 아니면 여기. 일단 뭐 이쪽을 한번 걸쳐 보겠습니다. 협공 오겠죠? 네, 붙여서 이거는 뭐 이렇게 두면 되죠. 실수죠. 저단진 분들, 분들 바둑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수가 이건데 이거는 엄청난 실수입니다. 일단 한 방 당하는 게 뭐야? 이거 안 받아? 어, 이거 안 받으면 무조건 쳐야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단수 치시면 되고. 또 이어줬어요? 무슨 뜻이야? 이러면 이제 침투를 슬그머니 들어가면 여기서 집으로 손에 제대로 받죠. 크기 맞고 갑니다. 늘고 뛰고 또 뛰고. 본마 아닙니까? 한 다가오면 악수는 받아 먹어라 라고 알고 계시는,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계속 늘어가면 돼요. 이런 거는 뭐 반발할 필요도 없어. 상대가 저보고 집을 지으라고 하는데 마다할 이유가 있습니까? 자, 여기서는 이런 거 받아줄 필요가 없어요. 더 큰 자리 가시면 돼요. 그러면 하변 쪽이 더 커 보이는데 일단 그 전에 요거 한번 살랑 들여다봐서 수타진 묻고 요렇게 받는 게 정수 같긴 한데 그냥 이어둡니다. 크게 차이는 없어요. 자, 지금 이 형, 이 형태가 너무 흑이 안 좋죠. 한 집도 없어요. 지금 뭐 맞고 이러고 호구 치거나 뭐 붙이거나 한 집은 보장이 되는데 후소한 집이죠. 근데 그렇다고 이걸 잡으러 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단 큰 자리 두면서 천천히 기회를 엿본다는 뜻이죠. 이런 거는. 지금은 이제 방향이 하변 쪽이 좋아 보이는데 우변도 물론 크긴 하죠. 근데 우변보다 더 큰 자리는 하변, 넓은 자리를 항상 보시는 겁니다. 자, 일감은 여기인데 일단 갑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여기 안 가고 이렇게 두 칸 정도 벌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쁜 건 아닌데 흑도 같이 벌렸을 때 자세가 좋으니까 이왕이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짝 벌려가서 들어오면 들어온 대로 싸우는 거죠. 형세가 좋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두 칸만 가도 충분합니다. 이는 거 악수죠. 받아야 되잖아. 받았으면 흑이 여기 밀어서 또 후수 잡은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딱 지켰을 때 모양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한 칸을 뛰고 있는데 의미가 없어요. 물론 중앙으로 한 칸 뛰매 뭐 악수 없다 이런 말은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내가 공격을 당할 경우 공격을 당할 것 같다 그런 상황에서 두는 수가 한 칸 띠 맥마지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한 칸 띠면 의미가 없잖아. 집을 만들어도 시원찮을 판국인데 이런 건 공배성 수라고 볼 수 있죠. 지금은 또 여기 두 칸 벌려갑니다. 이거하고 이거 교환이니까 당연히 이쪽이 훨씬 더 집으로 이득이죠. 자, 모자 씌워서 얘네 공격 오겠다 그런 뜻처럼 보여지는데 이거는 워낙 두터운 형태이기 때문에 공격 대상이 아닙니다. 그럼 또 손 빼야죠. 뭔가 지금 좌하귀를 좀 건드리고 싶은데 좌하귀 침투는 요런 게 있고 붙이는 수 여기 요 정도가 아닐까 싶네요. 저는 여기를 한번 붙여서 여길 붙이면 빠져서 넘어가겠습니다. 거기를 둔단 말입니까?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입구자를 한번 가볼까요? 빠지면 날일자 날라가서 두겠다는 뜻이고 치고 막으면 그냥 넘어가면 되죠. 뭐 이걸로 그냥 늘어서 둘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건 최대한 간명하게 두겠다는 뜻이죠. 자, 단수 치는 거 생략하고 날일자 바로 갑니다. 이거 단수 치는 거 생략하는 이유는 여길 끊었을 때 약간 힘이 다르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는 깔끔하게 살았죠. 자, 그 다음에 또 선수 또 잡았네요. 좀 뭐 밀어가고 이쪽에 침투를 좀 방비하는 차원에서 밀어가고 왔네요, 드디어. 이거는 여기 씌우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씌우면 이거 두고 나오겠다? 막으면 치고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요거 한번 살짝 밀어볼까요? 이러고 씌우면 나가면 그냥 끊어서 이으면 막아서 이거 하나 교환해놨잖아. 이게 없으면 나와서 양단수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이미 교환했기 때문에 단수 쳐서 이으면은 그만이죠. 갔죠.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 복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죽고 집도 없어요. 흑이. 더 이상 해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자, 바로 복귀 넘어가겠습니다. 이 판은 초반에 좌상기에서 흑이 너무 망해가지고 쉽게 끝난 바둑이고, 자, 붙이고 붙이는 정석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정석이죠. 이거 하점에서 위로 붙이고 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싫어하는 정석인데 이 초반부터 두는 건 좀 그렇거든. 이렇게 붙여서 땡기면 여기 또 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흑의 자세보다 백의 자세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뭐 상변 쪽에 흑에 미리 뭐 돌이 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제 한 번 더 놔야 되잖아 이거. 근데 이게 논다고 해서 아직까지 요런 데 약점도 있고 침투 있고 좋은 형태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나마 이렇게 뒀어야 돼 흑은. 근데 여기서 이거 호구 치는 수, 이거 저단진 분들 바둑에서 정말 많이 등장할 겁니다. 이거 절대 두시면 안 돼요. 이거 한 방 당하는 자체가 진짜 그냥 뼈가 깎이는 아픔입니다. 이거 둔 다음에 백이 그냥 이런 식으로 지키기만 해도, 자, 보시면은 여기였을 때 흑, 백이 여기 둔다 그랬잖아요. 이거 아니면 뭐 이런 건데 이렇게라고 가정하고, 근데 여기서 공짜 하나 받아 먹은 겁니다. 정말 저 백의 이와 삼의 교환은 정말 엄청난 공짜예요. 이거는 세상에 공짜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겠네요. 뭔가 좀 바라는 것 같고 상대한테, 상대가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런 거는 정말 진짜 어마어마한 대학수입니다. 흑이, 그러니까 흑이 엄청난 손해예요. 절대 이렇게 호구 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하늘이 무너지는 한이 있어도 일단 잊고 하늘이 무너지는 걸 기도하는 게 차라리 낫죠. 여기 호구 치는 거는 진짜 이거는 뭐 한 백 번을 강조드려도 부족함이 없는 거야. 한 방 당하는 게 너무 아팠고, 여기서 이거 다가온 수도 무조건 여기 빠졌어야 됩니다. 집으로 엄청 커요 여기가. 여길 빠져나야 그래도 여기 다가왔을 때 끊는 수를 노리긴 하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여길 빠져나와 이, 이 백의 사활이 아직까지 뭐 완벽한 형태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거 한 대 맞는 순간에 얘는 그냥 백 퍼센트 살아있는 돌이 된 거죠. 집으로도 큰 이득을 받고, 얘는 그래서 하늘이 무너져도 절대 두지 않아야 되는 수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유유히 중앙으로 진출해버리니까 흑이 집도 부족하고 해볼 데가 없는 거죠. 이런 바둑은. 집 계산 한번 해볼까요? 형세판 한번 눌러볼게요. 백이 아홉 집 반율인데 실제로 더 차이 납니다. 이런 거는. 뭐 반면 세 집? 아무것도 아니에요. 훨씬 많이 차이 나요. 흑집이라고 해봐 얘밖에 없어 지금. 근데 이거는 여기 선에서 정리가 되죠. 그럼 우하기, 우상기, 상변 형태와 이 곰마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는 말해, 말해봐야 입만 아플 정도로 형세가 거의 뭐 기운 형태고, 그러니까 이 바둑의 패착은 저는 당연히 이거 두드려 맞은 걸 패착으로 지목할게요. 그러니까 얘가 패착이지 한마디로. 그 전으로 돌아가면 첫 번째 패착은 얘고 두 번째 패착은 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두 방의 콤비가 이 바둑을 아주 쉽게 마무리 짓게 만들 수 있, 만들었던 그런 아주 안 좋은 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